Good morning. 짠! 조금 야채 위주로 먹어볼까 하고. 짜잔.
삼겹살인 거예요? 아니면 낙지인 거예요?
낙지. 그리고 나머지 다 야채입니다. <laughs>
안쓰러운데. 맞아. 자, 빠라바바바. 짠! 근데 아름답다. 아름다운 비주얼. 비 올 때 이 맛이지. 맞아. 야, 너 얼굴 진짜 조그맣게 나온다. <laughs> 뭐부터 난도질 해볼까? 이거? 뭘 원하십니까?
이게 초코초코 바닐라니까.
응. 초코가 너무 세니까 바닐라 먼저 먹을까?
바닐라 먹어? 그래 그래 그래. 좋다.
엄청 전략적이야.
응, 그럼 그럼.
어머. 어머.
괜찮아요?
짠짠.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약간 장수원인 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시술.
괜찮은 거 맞죠?
빰빰 빠라밤. 엄청 촉촉한데 겉이 바삭해가지고. 우와, <gasps> 이거 봐.
야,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진짜 대박.
나도 찍을 거 그랬다.
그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비주얼이. <gasps> 어떡해? 너 이건 찍어줘야 돼.
아니야, 괜찮아.
이거 까야겠다. 빠라바바바. 짜잔.
네.
그래서 좀 도수도 있고 그래요, 고객님.
도수가 있구나.
이쪽에서 해드릴게요.
짠.
우와.
아니 내가 그걸 어디서 느꼈냐면
빰! 짠! <laughs> 빰! 끝!
생맥.
이거 10월 2일 내가 봤을 때는 정말 완벽하게 딱 구성원이 구성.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짠. 또 화이트 와인이네. 우와. 블루버튼.
메이크업 밴드부 21일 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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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표정. 안녕. 안녕.
이렇게 초점도. 어디? 맛있어. 지금. 맛있다.
퇴근! 퇴근! 짠! <laughs>
짜잔! 서큘레이터를 샀습니다. <laughs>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짠! 이런 걸 왜 보내는 걸까요? <laughs> 어쨌든 짠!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오! 오! 리모컨 같이 버릴 뻔했어. 짠! 리모컨도 깔끔! 일단 구형 선풍기랑 비교했을 때 엄청 하얗네요. 조립할 필요가 없어서 우리 안녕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디자인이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에는 리모컨 붙이면 자석처럼 붙는다고 했는데 안 붙는 것 같은데? 붙나? 붙네요. 일단 굉장히 깔끔합니다. 귀여워. 열어줄게. 뭐지?
오른발.
<laughs> 꽃이 눌려. 아, 이쁘다. <laughs> 로또야? 뒤에는?
응.
대박. 알려줘.
이번 주 토요일 2100일인데. 몰랐구나.
아니, 알고 있었는데?
아, 그래?
어, 나는 토요일날 맛있는 걸 먹으려고 했지.
응. 어.
고마워.
발을 무지하게 움직이죠.
2100일 파티야.
우리가 그냥 걷는 것 같지만 계속 입을 놀리듯이 저 오리들은 발을 놀리는 거죠.
짠.
그렇습니다. 예. 저 오리도 스피드 운동이네요.
어떤 과한 감성, 예.
적당하면 좋은데 지나쳐요.
한 스푼 넣어야 되는데 나이 60이나 될까? 진짜 못했죠. 부모님한테 제가 해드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 건 참 버리고.
만 원의 상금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축하드립니다.
안녕.
뭐부터 원해? 이거는 조금 먹고 남겨. 이걸 다 먹자. <laughs> 이게 너무 커.
아니야.
좀 남길게. 근데 이거 먹을 거야.
응.
아, 그래. 그래.
먹을 거야.
이것도 먹어. <laughs> 서로 먹으라고 난리. 아니 근데 너무 이거 꺼봐. 알았어, 알았어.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빨리 꺼버려.
연예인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아, 진짜요? 누가?
그
아, 진짜요?
가지고 이 향으로 제품도 다
우와. 아, 진짜요? 아, 이게 다른 제품들도 있어요?
네네. 이 향이 저희 시그니처 향이어서 스크럽이나 바디로션 다 나오거든요.
아, 아, 음.
32,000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해봐. 사봉. 사봉, 사봉 이렇게 봐. <laughs> 정말.
엄청 귀여워. 근데 이쁜 게 엄청 많네. 나 이런 투명도 사야겠다. <laughs>
쇼핑을 시작할 것 같은데?
짠! 택배! 엄청 어두운 것 같은데. 안녕.
이번 역은 강변 동서울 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손수도. 짠. 오이? 대기가 없네. 짠.
짜잔. 빠밤. 축하할 일이네.
그래서 그냥 케이크 뚜레쥬르 그 상품권 드렸어.
어. 우리 걸로 하지.
아니 아니 아니. 형수님 형한테는 안 물어보고 형수님 케이크 좋아하냐고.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뚜레쥬르 들어가서 케이크 뭐 줄까 하다가 이게 막 뭘 좋아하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상품권 있길래 그냥 드렸어.
어. 어, 잘했네, 잘했네. 잘했네, 잘했네. 짠. 짠. 음. 진짜 맛있다.
된장찌개 아예 빼달라 그럴 걸 그랬나?
아니야, 또 놓으면 먹지. 아닌가? 빰빰, 빰빰.
라면 국물이.
데블스. 하늘을 찍어야겠다, 하늘을. 사람들이 많아서. 집에 가자. 베르무트 토닉이랑 내가 이거였나? 아마레토 샤워. 우와. 짠. 짠.
더럽고 참. 꼴보기 싫고 좋다냐.
짠! 위하여! 위하여 너무 <laughs> 아재 같았어. Good morning. 뿅. 응, 맞아. 조개국.
응, 맛있네.
빰. 짜잔. <laughs> 괜찮아?
응.
<laughs> 열 체크하는 거 찍을 거야. 됐어? 와, 출입 가능. 36.4도.
바로 누려보세요. 아, 영상이다. 안녕. 짠. 창훈 씨.
영상이야. <laughs> 안녕. 드시지요. <laughs> 향을 한번 맡아보겠어. 뭐 한 거?
마지막에 뚫고 나오는 것도 너무 너무 강해. 난 강동원이 와서 좀 도와주면서 나온 줄 알았는데 자기 혼자.
나도. 짠 할래. <laughs> 짠.
거기서 찍어줘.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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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귀여워. 이게 월트 디즈니 컴퍼니와 계약을 통해 어쨌든 정품이라고 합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토마토도 진짜 맛있어. 토마토도 진짜 토마토 맛이.
패디. 케이스 완성.
너 배고픈가 봐. 그러면 너는 얘 어떻게 저거 하는지 아는 거야?
가리비 손질법.
이거 내 거잖아.
야.
<laughs>
귀여워.
예.
누구 온다 그래요? 헉, 누구 왔다, 누구 왔다. 아이고 싫어. 아주 그냥 지자리요.
자, 자, 자.